세상은 원래 불공평하다. 이유는 간단하다. 각자의 처지도 환경도 사정도 다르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렇다고 지금 상태에서 머무는 것은 더욱 바보 같은 태도다. 어떻게 해서든 구정물에 빠져나오기 위해 힘을 써야 한다. 배우 윤여정은 말했다. 세상은 서러움 그 자체고 인생은 불공정하고 불공평이야. 하지만 그 서러움은 내가 극복해야 해. 나는 내가 극복했어. 삶이 언제나 공정하길 바라는 사람은 많지만 세상은 단 한 번도 공평했던 적이 없다. 누군가는 이유 없이 기회를 얻고 누군가는 최선을 다해도 기회를 잡지 못한다. 그럴 때 대부분의 사람은 세상을 탓한다. 왜 나만 불행할까? 서러움은 누구에게나 찾아온다. 그러나 서럽다고 타인의 삶을 평가하고 세상을 탓하는 순간 아무런 발전도 없게 된다. 가장 중요한 건 그 서러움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있다. 그 서러움을 원동력 삼아 자신을 단련하기 위한 방향으로 사용해야 한다. 삶이 불공정하다고 멈춰버리면 세상은 우리를 더 냉정하게 밀어낸다. 하지만 그 불공평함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꿋꿋이 걸어가는 사람만이 끝내 자기 인생을 스스로 완성한다. 그렇기에 진짜 강한 사람은 상처가 없는 사람이 아니다. 상처를 끌어안고 그 속에서 스스로를 단련한 사람이다. 이 세상에 상처받지 않는 사람은 없다. 누구나 자신의 삶이 가장 힘들다고 한다. 여러 커뮤니티를 봐도 알 수 있다. 누구나 자신의 일이 가장 힘들다고 한다. 원래 사람이란 그렇다. 나만 생각하고 내 입장에서만 바라보기 때문이다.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바로 유연한 자세다. 누구나 각자의 처지가 있고 누구나 각자의 렌즈가 있고 누구나 각자의 환경이 있다는 걸 알고 다르다는 걸 존중하는 순간 서러운 마음과 불공평의 인식은 사그라든다. 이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진다. 왜냐하면 그때부터는 누구의 탓도 하지 않고 오직 나의 힘으로 일어서는 법을 배우기 때문이다. 결국 서러움을 이기는 힘은 남이 아닌 나에게 있다. 언제나 회복 탄력성 있게 나아가는 이들의 언어는 이러하다. 오히려 좋아. 내 삶이 서럽고 힘들다면 오히려 좋다라고 말하며 장점만 바라보라. 그렇게 나를 발전시켜라. 세상 단점만 보고 살기에는 우리는 아직 적게 살았다. 무궁무진한 미래가 많이 남았다는 말이다.